네, 안녕하세요. RPM9 임의택기자입니다. 요즘 참 코로나가 살짝 잠잠해지면서 물론 이제 확진자 다시 늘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요. 아무래도 백신 접종률이 높아지고 하다 보니까 업계에서도 이제 출장들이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우디 출장을 가고 있습니다. 강원도 정선 쪽으로 가고 있는데 아마 유튜브 많이 보시는 분들은 또 우리 제 옆에 계신 잘생긴 분 많이 낯이 익으실 겁니다.
아,
카가의 남현수 기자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가이 남현수입니다.
네네. 영상도 잘하시고 또 글도 잘 쓰시는 분인데요.
아,
저희가 처음에 탄 차는 이제 Q7 5 TFSI입니다.
네.
그래서 사실 이거 저희가 selecting한 건 아니고요. 랜덤으로 이렇게 배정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 많은 아우디의 라인업이 있는데 저희가 원하는 차를 탈 수 있는 건 아니고, 근데 저희가 사실 아우디 대부분 차 타봤잖아요.
네, 그렇죠.
Q7 같은 경우도 사실은 이제 할 얘기가 많은 차인데, 일단 제가 모두에 말씀드리면, 가진 실력에 비해서는 조금 저평가를 받는 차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Q7 처음에 나왔을 땐 35TDI랑 45TDI가 들어왔는데, 저희는 또 이제 가솔린 모델을 타고 있어요. 그래서 강원도까지 가는 도중에 여러 대를 탈 거지만, 지금 이제 타본 느낌으로는, 저는 사실 먼저 말씀을 드리면, 가솔린 빠입니다.
아, 저도요.
디젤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저도요.
이게 차 좋아하는 분들 특징이 있어요. 디젤 게이트가 터지기 전에도 디젤을 이렇게 싹 좋아하진 않았어요. 이유는 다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 친한 후배가 그 디젤 차에 대해서 묘사한 게 있습니다. 참 재미있는 표현인데, 디젤 차에서는 가난한 소리가 난다. <laughs> 덜덜덜덜 하는 게. 물론 Q7에 들어간 이 정도 급의 디젤 엔진은 그런 건
음,
약
아니죠.
그렇죠.
400m 앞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그렇긴 한데, 지금 어떠세요? 잠깐 타보셨는데 그전에도 Q7 타보셨고 해서 주행감에 대해서 한번 승차감이나 간략하게 묘사를 해보시면 좀 어떻습니까?
네. 기본적으로 지금 임의택 기자님께서 말씀해주신 대로 저도 이제 디젤보다는 이제 가솔린을 선호하는 편인데, 제가 가솔린을 선호하는 이유는
네. 네네. 네.
딱 명확한 것 같아요. 일단 같은 차체를 쓰고 같은 차라도 이제 powertrain이 디젤이 들어가느냐 가솔린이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NVH 차이도 좀 많이 나는 것 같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승차감도 같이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이제 저희가 많이 접하실 모델 같은 경우 팰리세이드나 카니발 같은 모델도 타보더라도 이제 디젤하고 가솔린하고 차이가 꽤 많이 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저는 가솔린을 좀 더 선호를 하는데, 제가 앞서서 탔던 Q7 차량들 같은 경우는 이제 다 디젤 모델들이었습니다.
맞아요.
네, 다 V6 엔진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디젤 특유의 진동이나 소음이 완전히 잡아낼 수는 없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아쉬움이 느껴졌었는데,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이 V6 3.0 가솔린 엔진이 달린 이 Q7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승차감이 굉장히 안락하다라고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대형 SUV이기 때문에 그 차체 무게에서 오는 이 찍어 누르는 그 승차감 때문인지 몰라도 저희가 이제 강원도로 멀리 가고 있는데 안락하다.
네. 음,
이 정도면은 강원도뿐만 아니라 부산도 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안락함인 것 같아요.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차 전체 라인업에서 이 벤츠, BMW, 아우디에서 느끼는 거는요.
네.
우리가 아까 개인적으로 잠깐 얘기했지만 벤츠, BMW가 예전에 비해서 조금 많이 소프트해졌는데, 저는 요즘에 아우디 차들은 이 서스펜션이 되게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A6하고 E클래스 5 시리즈 비교해도 A6가 제일 제 개인 취향에 맞는 것 같고, 너무 물렁거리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여기도 있는 것 같고요.
네. 네.
Drive Select도 이제 이쪽에 있는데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효율, 승차감, 자동, 다이나믹, 그리고 개별 설정을 할 수가 있고, 지금은 이제 다이나믹으로 설정이 됐는데, 알람 모양, 자동으로 설정이 돼 있구나.
네. 네.
바꾸셨구나.
네.
승차감을 바꿔볼까요? 승차감 바꾸면 이 차이가 굉장히 명확합니다.
오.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다이나믹 세팅을 좋아하는데 이런 세팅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즘 아우디가 참 이 세팅을 잘한다 이런 느낌이 들고, 지금 멘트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벤츠나 BMW 동급 차들에 비하면은.
저는 사실 그 차를 오래전부터 좋아를 했지만 이 일은 시작한 지 그렇게 임의택 기자님에 비해서 굉장히 아직 <laughs> 어리지만 어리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네네네.
아직 이 일을 시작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아서 많은 차들을 경험해보진 못했지만 제가 이 기자 일을 시작한 뒤로 나온 차들, BMW나 벤츠 차량들을 좀 보면은 뭔가 그 niche
예, 예. 네네.
약 400m 앞 오른쪽에서 합류가 있습니다.
market을 노린다기보다는 볼륨 시장을 좀 노리려고 원래 가지고 있었던 그 아이덴티티들이 조금 희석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네네. 공감합니다. 공감합니다.
네, 그런데 이 아우디는 그래도 이런 표현을 써도 될지 모르겠지만 자기만의 곤조를 지켜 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뭐 미국 브랜드로 비교를 해보자면 링컨하고 캐딜락이 있을 것 같은데, 캐딜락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특유의 그런 승차감보다는 이제 유럽 차를 많이 따라가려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반면에서 링컨 같은 경우는 여전히 이제 미국 차의 정수를 느끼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링컨을 선택하시면 굉장히 만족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네네. 예, 맞아요.
그런 것처럼 아우디는 독일차, 과거 독일차의 감성을 느끼고 싶으면 이 아우디를 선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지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 하셨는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약간 그 딜레마에 빠질 수가 있는데요.
네.
아우디에 이런 장점들이 있는데, 우리가 또 아까 사석에서 얘기를 했지만, 아우디, 어떻게 보면 아우디 코리아만의 문제일 수도 있어요.
네.
<laughs> 이 가격 정책입니다.
<laughs>
그래서 가격이 BMW 벤츠랑 비교해서 결코 떨어지지는 않는데, 이제 실구매를 할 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정면 대결하기는 좀 그러니까 이제 당장 우리가 쉽게 팔 수 있는 것은 가격 할인 정책이죠.
음, 네, 네, 그렇죠.
그거 방법을 쓰다 보면은 이걸 멈출 수가 없어요.
약 400m 앞 오른쪽에 합류가
<laughs>
그래서 할인을 해주다가 우리가 이제 정가로 돌아가자 하면 안 팔리거든요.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다시 원래 방법을 쓰게 돼 있고.
그렇죠.
그래서 역시 이제 아우디는 제값을 주고 산 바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말 할인폭이 큰데요.
<laughs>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1억 1천만 원대인데, 1억 1천만 원대면 선택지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BMW만 하더라도 조금만 더 주면 X7을 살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X5도 고성능 모델 살 수가 있고, 그렇다고 해서 Q7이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과연 이 가격에 이 차를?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가격이란 말이죠.
음, 그렇죠.
그래서 가격 정책을 제가 볼 때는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아예 기본 가격을 좀 낮추고 할인폭을 좀 작게 하는 게 더 장기적으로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맞아요. 오히려 중고차값 방어할 때도 오히려 차값을 내려주고 할인율을 낮추는 게 중고차값 방어에도 오히려 더 저는 더 도움이 된다고 보거든요.
네. 네네네.
네, 그런 측면에서는 좀 낮춰주는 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내부적인 그 경쟁인데, 이제 비슷하지만 뒤가 약간 다른 Q8이 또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도 340마력인데 똑같은 엔진이 Q8에도 있습니다. 가격도 별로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저라면은 뭐 같은 값이면 Q8을 살 것 같기도 한데요.
맞아요. <laughs> 그 스타일링의 차이가 좀 있으니까요.
네. 그리고 이제, 예. 그렇죠. 그리고 우리 남 기자님 요거 어떻게 평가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이제 많이들 터치로 가는데, 그리고 이제 그 거의 한 패널에 이렇게 통합을 하는 추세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아우디 같은 경우는 이쪽에 이제 미디어나 여러 가지 세팅, 그리고 이쪽에는 공조장치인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공조장치를 우리가 이제 주행 중에도 좀 바꿀 때가 있는데, 이렇게 이제 터치가 되면 물론 햅틱 반응이 있긴 하지만 이 시선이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음, 맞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불편하거든요.
음,
그래서 물론 모든 걸 다 한 패널에 넣는 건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봅니다. 이게 그 패널이 나가면은 조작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제일 선호하는 거는 그냥 터치로 만들고 자주 쓰는 공조장치 이런 거는 이제 약간 로터리식으로, 이제 아날로그식으로 바꿔서 약간 요즘에 나오는 차들 보면 제네시스 타입을 조금 선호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 남 기자님 요런 구성 어떻게 보세요?
음, 음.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 디스플레이를 많이 넣어준 것 자체는 칭찬할 만한 부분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디스플레이를 좀 더 소극적으로 사용했을 때는 최신차의 느낌이 좀 덜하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 이 디스플레이를 3개나 넣어준 점은 칭찬할 만하지만 이 배치가 조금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
제가 이 아우디가 최근에 출시하는 차들 보면은 이제 뭐 계기반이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나 이제 공조장치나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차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거의 대부분의 차들이 다 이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데 각각이 조금씩 다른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예. 음, 음,
특히 이 부분, 이 공조기 버튼들을 어떤 차는 이걸 버튼으로 구성하는 차들이 있고 어떤 차들은 지금 이 Q7처럼 터치로 이렇게 구성하는 차량들이 있는데 이게 손으로 공조기를 갖다 대기는 되게 편한데 내 차가 아니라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운전 중에 조작을 하기에는 시선이 좀 아래로 내려가는 문제가 좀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인포테인먼트 모니터 같은 경우도 조금은 아래로 위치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 예. 예. 예, 예. 그쵸. 네네. 네네네.
최근에 출시하는 차들 같은 경우는 계기반하고 거의 동일선상에 위치하게 돼서 전방을 이렇게 쳐다봤을 때 그냥 약간만 시선을 돌리면 바로 인포테인먼트 모니터가 눈에 들어오는데 아우디 차량들은 약간 더 아래에 배치해서 이게 조금 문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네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요걸 자세히 보니까 제가 그 이트론도 나오고 그래서 뭐 이렇게 또 쭉 보니까요. 이렇게 구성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요런 구성들이 전기차에 넣어도 그렇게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래서 미래지향적인 게 있는데 지금 남 기자님 말씀하신 게 저랑도 생각이 좀 비슷한데, 그래서 요 다음 버전이나 뭐 부분 변경 이럴 때 조금 바꿔놓은 것도 괜찮겠다.
맞아요.
그래서 요 디스플레이를 좀 올리고 요런 구성들도 살짝 그 물리적인 그 버튼들을 조금 섞는 것도 괜찮겠다.
네, 맞아요. 네, 네,
모든 거를 터치로 하는 것도 좋은데 이 시선이 이제 아래로 내려가다 보니까 불편한 것도 있어요.
<laughs>
특히 저는 이 드라이브 모드 변경 스위치 같은 거는 요즘 포르쉐나 거기서 하는 방식, 그게 사실 운전하는 맛도 있고요.
맞아. 여기. <laughs>
시선이 제일 이동이 안 됩니다. 근데 이거는 이렇게 햅틱식으로 해서 제일 아래쪽에 있으니까 다 불편해요.
네. 이게 만약에 수동차면은 여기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르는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 손이 잘 안 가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런 건 좀 불편하고, 대신에 이제 아우디는 또 밤에 보면 이쁜 차입니다. 이 ambient light가요, 되게 여러 가지 색깔이고, 아우디는 조명을 참 잘 쓰는 회사다.
<laughs> 네.
그래서 조명 맛집이라는 그런 닉네임도 있죠.
필립스가 인수를 하면.
<laughs> 아, 필립스 좋죠. 아우디, 이거 우리 다음 출장 못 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남 기자님 이제 고마웠어요.
<laughs>
<laughs> 아우디가 사실 참 잘 만듭니다.
맞아요.
포르쉐나 람보르기니 다 갖고 있고 여러 가지 펀더멘탈이 굉장히 튼튼한 회사인데, 갖고 있는 역량에 비해서는 조금 더 역량을 더 발휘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남 기자님과 함께 즐거운 리뷰, 짧은 리뷰인데 마치겠고, 오늘 탈차가 많기 때문에 다음번에 또 한번 다른 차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네. 그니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